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어, 대한민국 최고의 브랜드죠. 어, 제네시스의 주력 세단 G 팔십 모델 가지고 나왔고요. 어, 그 중에서 삼 점 오 터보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이 추가 옵션이 대박입니다. 각종 옵션 패키지의 집합체인 파퓰러 패키지를 기본으로 해서 이 열 컴포트 패키지 투, 또 안전한 주행을 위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 또 빌트인 캠까지 아주 꽉 차 있는 그런 모델 갖고 나왔고요. 어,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이천이십 년 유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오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가장 적절한 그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앞문짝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에다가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거울입니다. 어, 광이 아주 반짝반짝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헤드램프도 보시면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장 고가고 가장 첨단 기술이 들어가 있는 하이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굉장히 멋스럽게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어, 야간 주행 시 전방에 있는, 어, 차량을 스스로 인지해서 빔 패턴을 스스로 바꿔주는 아주 훌륭한 기능이 있는 그런 램프예요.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어, 굉장히 웅장하죠. 어, 이렇게 메쉬 타입으로 디자인이 되어져 있고요. 어, 이 제네시스 마크를 형상화해서 만든, 어, 그런 라디에이터 그릴이에요. 굉장히 웅장하고 세련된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어, 이 차량, 어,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과 함께 sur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내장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어우, 디자인이 아주 좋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시면 우측 헤드램프도, 어, 좌측과 마찬가지로 백화현상이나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이 차량 검은색 차량이라 뭐 작은 흉터라도 나오면 잘 보일 거거든요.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어, 타이어 좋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이 굉장히 웅장하죠. 어, 십구 인치예요, 고객님들.
어, 사용감 없이 아주 관리 상태 좋습니다. 아, 이렇게 쭉 볼게요. 자, 이 차량 또 차선을 변경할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게끔 후측방 감지 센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surround view를 위한 후측방 감지 카메라까지 아주 꽉 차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앞유리, 뒷유리, 어, 썬팅 아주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문 도어에는 어, 문콕 자국이나 뭐 돌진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도 보시면 마감재가 되게 예쁘죠. 이 블랙과 이 알루미늄 마감재의 콤비 조화가 굉장히 예쁘게 잘 어우러져 있고, 보시다시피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이 차량 어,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도 보시면 어, 이쪽에는 stop and go, 요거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요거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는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다 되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어, 안쪽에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어, 잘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 주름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 밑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까지 아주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 너무 좋죠. 자, 쭉 볼게요. 자, 뒷문에서도 따로 뭐 공지해드릴 거 없이 관리 잘 돼 있고요. 자, 뒷타이어, 어우, 뒷타이어 거의 새 겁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상태는 완전 A급. 아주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아주 살짝, 어, 사용감이 좀 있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볼 때는 완전 A급이에요. 어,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제네시스 지팔십 신형의 뒷모습이에요. 어, 뒤쪽 썬팅 부분 뭐 뽁뽁이 없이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에 트렁크 또한, 어, 뭐 물건 같은 거 떨어진 흔적 없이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리어 램프도, 어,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어, 되게 예쁘죠? 야간에 보면 이 두 줄 라인이 굉장히 좀 화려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부족하지도 않고, 어, 굉장히 좀 은은하게 세련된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어요. 이 차량 범퍼 밑에도 이렇게 듀얼 머플러로, 어, 잘 내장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고객님들 제가 터보 차량을 그 리뷰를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이 터보 차량은 이 알루미늄의 부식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이 터보 성능이 안 좋으면 이 알루미늄 부-, 부분에 부식이 좀 많이 돼 있거든요. 어, 에이에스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 이 차량은 깨끗하죠. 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는 또 관리 얼마나 잘하고 타셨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어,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은 물론이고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어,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죠. 어, 너무 좋습니다. 요 안쪽에는 이렇게 언더 트레이가, 어, 물건들 깔끔하게 수납하기 좋게끔 정리가 잘 돼 있고요. 어, 이 트렁크의 모터 소리도 하나도 안 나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쭉 볼게요. 어, 뒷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와, 휠 사이즈가 이 현장에서 보면, 어, 존재감이 엄청납니다. 엄청 커요. 어, 요렇게 사용감은 살짝 있어요. 어, 참고해서 보시고요. 자, 쭉 볼게요. 자, 앞유리, 뒷유리, 썬팅 부분 아주 좋고요. 어, 공지사항이 하나도 없습니다, 고객님들. 어, 문콕 자국이나 작은 돌틴 자국도 하나도 없이 너무 관리 잘 돼 있어요. 자, 앞 타이어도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완전 A급. 자세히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여기만 살짝, 어, 이렇게 사용감이 좀 있어요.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어, 이 앞에 이 돌 튀는 거나 이 문콕 자국은 내가 조심할 수 있는다고 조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 공지사항 하나도 없이 휠에만 살짝 기스 있는 정도, 그게 이 차의 공지사항 다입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또 실내가 또 이 옵션이 또 한 이천만 원 가량 들어가 있잖아요. 어, 또 실내가 또 끝내줘요. 저랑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알지 쓰리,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엔진 소리 너무 좋습니다. 어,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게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에이치유디가 어, 굉장히 또 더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속도계뿐만 아니라 차선, 어, 차까지도 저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죠. 운행하시면서 필요한 운행 정보라든가 표지판, 뭐 안내판 같은 것도 전부 다 에이치유디로 나타나고, 우리 고객님들 뭐 반자율 주행을 할 때, 어, 이런 smart cruise control에 대한 정보들도 전부 다 나타나고, 내비게이션의 방향뿐만 아니라 미디어의, 어, 각종 메뉴들까지도 전부 다 에이치유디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운전하시면서 이렇게 전방을 보면서, 어, 그렇게 운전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에요. 굉장히 고가죠. 어, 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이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아주 제 눈을 아주 사로잡고 있습니다. 어, 너무 화려하고 예쁘게 세팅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지금 엘시디 클러스터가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어, 이렇게 화려하게 그래픽이 변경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너무 좋죠. 어, 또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잖아요. 차선을 변경하실 때 이렇게 사이드 미러로도 확인하지만 이렇게 클러스터에서도 어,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차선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되어져 있고, 어, 이 차량 우리 고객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또 전방, 후측방, 후방, 또 이 보조, 충돌 보조 시스템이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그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옆에 만약에 차가 있으면 어, 제가 이게 컨트롤 하지 않아도 핸들이 저절로 조향이 되면서 그 위험 충돌에 다 보호를 해줘요. 어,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 많습니다. 이 앞에 보시면 이게 지금 영상으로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렇게 빨갛게 두 줄 보이시죠? 이거 빨간 두 점이 이게 전방 주시를 할 수 있는 그 센서거든요. 제가 만약에 졸음운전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또 시야가 다른 쪽으로 가 있을 때 이렇게 좀 알려주는 어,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저것도. 어, 저런 기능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음, 연식이 짧고 키로수가 짧잖아요. 어, 보시다시피 거의 신품 느낌 그대로 컨디션 가지고 있고요. 어, 왼쪽에는 이렇게 음성 버튼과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어, 요즘에 나오는 신형차들이 음성 버튼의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됐죠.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창문 열어줘. 어, 요렇게 다시요. 전 좌석 창문 열어줘. 어, 요렇게 음성으로 웬만한 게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내비게이션 한번 볼게요. 어, 지도 화면 틀어줘.
좋죠. 공조도 한번 볼게요. 어, 에어컨 이십 도로 맞춰줘. 어우, 좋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운전석 통풍 시트 켜줘. 어, 이렇게 불 켜진 거 보이시죠? 어, 이렇게, 어, 차량의 모든, 웬만한 모든 기능들을 거의 다 음성으로 지금 다 컨트롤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아, 좋습니다. 어, 핸들 우측으로 보시면 트립 컴퓨터와 함께 반자율 주행이죠. 어, smart cruise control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게 조향 버튼이죠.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반자율 주행을 켜고 요걸 누르시게 되면, 어, 이렇게 차선에 따라서, 어, 내가 이렇게 핸들을 잡지 않아도 자동으로 운행을 해주는 굉장히 훌륭한 버튼이에요. 요 밑에는 차간거리고요. 어, 요거를 이제 설정을 해 놓으시면 앞에 있는 차를 스스로 인지를 해서 앞에 있는 차가 서행을 하면 내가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같이 따라가주고, 앞에 있는 차가 빨리 가면 내가 악셀을 밟지 않아도 같이 속도를 맞춰주는 아주 훌륭한 기능이 있는 그런 버튼이에요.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가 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너무 예쁘게 이렇게 좀 자리 잡고 있고요. 어, 기능들도 굉장히 많죠. 어, 이렇게 너무나 마-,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있고, 어, 이거 다 설명해 드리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어, 좀 간단하게 좀 중요한 것만 좀 말씀을 드리면, 이 폰 프로젝션, 어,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어, 이 기능이 있는 차들은 이렇게 지저분하게 뭐 이렇게 차량에 핸드폰 거치대 같은 거 안 하고, 어, 그렇게 깔끔하게 탈 수가 있겠죠. 어, 이렇게 설정 하나만 들어가 보셔도, 어, 이렇게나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차량 하나만 들어가도 이렇게나 많은 기능들이 또 있어요. 이렇게 운전에 관련된 모든 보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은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에이치유디 클러스터는 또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 어, 기능들이 고객님들 너무 많으니까, 어, 요건 따로 공부를 하셔가지고 인지를 하시고선 주행을 하시면 굉장히 좀, 좀 즐거운 드라이빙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최첨단을 달리고 있는 지팔십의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또 surround view 돼 있잖아요. 어, 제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화면이 크니까 삼분할로, 어, 잘 나와져 있고, 어, 보시다시피 에이치디급으로, 어, 너무 선명하게 잘 나와져 있고, 어, 요 surround view 기능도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또 됐죠. 이렇게 삼백육십 도를 볼 수 있는 이런 기능까지 있어요. 네, 내 차량의 주위에, 어, 뭐가 위험 요소가 있는지, 어, 확인하면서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주차를 할 수 있겠죠. 너무 좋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어, 센터 fascia가 어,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죠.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잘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어, 이렇게 온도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되어져 있고, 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는 물론 뭐 열선 시트까지 다 되어져 있고, 요즘에 이렇게 대기가 좀 안, 안 좋고 공기가 안 좋을 때는 공기청정 기능 한번 눌러주시면 차 안의 공기를 좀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기능까지 다 되어져 있습니다. 액정도 이렇게 엘시디로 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보기도 좋죠. 자, 밑으로도 보시면 뭐 당연하겠지만 어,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어, 이렇게 수납 공간 잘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는 유에스비 단자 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요 지금 기어 노브 쪽도 보시면 이 하이 글로시하고 이 리얼 메탈하고 콤비 소재가 굉장히 좀 이쁘게 잘 되어져 있어요. 어, 굉장히 고, 좀 고급 세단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이쪽에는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어, 이렇게 컨트롤러가 되어져 있고 굉장히 좀 독특하고 예쁘죠. 이런 부분도 사이버틱합니다. 이렇게 돌려서도 되지만 지문으로 어, 요 안쪽을 이렇게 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기어 노브는 어, 이렇게 전자식 다이얼 방식의 기어로 되어져 있어요. 어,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겠죠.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후진이고요. 한번 돌려주시면 중립, 한번 더 돌려주시면 드라이브, 눌러주시면 파킹. 어, 사용하시기 굉장히 간단하게 어, 잘 되어져 있습니다. 마감재가 너무 예쁘죠. 보석 같습니다. 이쪽에는 어, 대형 텀블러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아까 드라이브 모드 제가 보여드렸죠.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view 버튼은 이쪽에서, 전방 감지 센서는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돼요. 너무 좋습니다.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양문형 콘솔 박스로 잘 되어져 있고요. 굉장히 깊고 넓습니다. 너무 좋죠. 이쪽에도 이렇게 시가잭도 다 되어져 있고요. 어, 이 차량 이렇게 중고차에서는 좀 흔하지 않게 어, 스마트 키가 다 두 개가 다 되어져 있고요. 요저 보이시죠? 원격 주차 기능. 어, 좁을 때, 좁은 곳에 주차를 할 때 이 문 열고 내리면 문에 걸리고 그러는 경우에 운전자가 먼저 내려서 밖에서 원격으로 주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 있는 리모컨입니다. 아, 잘 보관되어 있으니까 가져가시면 돼요, 고객님들. 자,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 어, 사람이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이렇게 대시보드 위까지 딱 점검해 볼게요.
사용감이 하나도 없이 너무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아, 근데 이 차량 지금 화면으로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낮인데도 불구하고 ambient light가 굉장히 좀 은은하고 세련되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뭐 아시다시피 ambient light도 뭐 칼라라던가 밝기라던가 이런 것도 고객님 취향에 맞게끔 전부 다 변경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차량 또 이렇게 추가 옵션으로 이렇게 빌트인 캠이 돼 있죠. 이거 보시면은 블랙박스가 없잖아요. 어, 빌트인 캠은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돼요. 이렇게 뭐 블랙박스에 있는 칩을 빼가지고 휴대폰이나 뭐 컴퓨터로 이게 뭐 빼가지고 불편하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모니터로 항상 볼 수 있게끔 아주 모든 조건들이 옵션들도 너무 많고 너무 잘 돼 있어요. 어, 좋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알지 쓰리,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어, 도어 트림부터 시트 컨디션 체크 좀 해주세요. 뭐 예상은 했지만, 어, 이 열은 더욱더 사람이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거의 신품 느낌 그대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가죽이기 때문에 그 조금만 사용해도 주름 같은 거는 뭐 당연히 좀 생겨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런 모습인데 주름도 하나도 없어요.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이 차는 또 이 열 컴포트 패키지 투가 또 되어져 있잖아요. 어, 이렇게 듀얼 모니터도 따로 컴포트 패키지하고 또 따로 추가 옵션이고 이 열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가 되어져 있고 이 모니터 기능들도 굉장히 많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뭐 이렇게 뒷좌석만 따로 이렇게 뭐 영화를 보거나 뭐 유튜브를 보거나 여-, 뭐 휴대폰과 연동을 해서, 어, 그런 기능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컨트롤러로, 어, 요렇게 조절하셔도 되게끔, 어, 그렇게 다 되어져 있고, 이 다기능 armrest도 보시면 기능들이 너무 많죠. 이게 뭐 열선 시트는 기본이고, 어, 이 열도 통풍 시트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이 열도 전동 시트로, 어, 편안하게 본인 체형에 맞게끔 앉을 수 있게끔, 어, 요런 것도 좀 세팅이 되어져 있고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이게 공조 시스템도 이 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게끔, 어, 이렇게 또 따로 나와져 있고요. 쓰리 존이죠. 운전석, 조수석, 이 열, 사, 그, 이 열까지 쓰리 존으로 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조건이 다 되어져 있고, 또 이 열 또 컴포트 패키지 투를 넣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요 화장 거울, 어, 이런 것들도 옛날에 이게 벤츠 S클래스에서 이제 처음에 이제 선을 보였던 그런 옵션인데, 어, 이런 것도 너무 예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고객님들? 어우, 정말 이 제 차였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요 차 딱 장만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딱 듭니다. 어, 당연히 이렇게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뭐 헤드룸이나 legroom이나 뭐 공간은 넉넉하고요. 당연히 시트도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 소파를 사가지고 딱 앉아있는 그 느낌이 나요. 어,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등받이 각도도 당연히 뭐 설정할 수 있겠지만, 어, 등받이 각도도 너무 편안하게 잘 돼 있고, 어, 너무 좋습니다.
뭐 당연히 이쪽에는 수동 커튼, 뒤에는 전동 커튼 다 되어져 있고요. 뭐 부족한 거 하나도 없이 꽉꽉 차 있는 지팔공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어, 밖에 나가서 또 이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알지 쓰리 저하고 실내하고 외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옵션도 엄청 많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옵션 다 포함해가지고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칠천이백오십만 원에 어, 굉장히 고가죠. 어, 그렇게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어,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렇게 옵션이 많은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사천사백오십만 원에, 사천사백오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이 차가 좋은 건 알겠는데 사실 칠천만 원이 넘는 돈을 주고 구입하시기에는 조금 부담감이 없잖아 있는데, 어, 이렇게 잠깐 삼 년 정도 타고, 어, 이렇게 좀 무난한 키로수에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이 차량 일 년에 천만 원 가까이씩 지금 다운이 됐어요. 어, 요 정도 가격이면은 좀 메리트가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이렇게, 어, 지팔십 신차급으로 이렇게 구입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고객님 계시면, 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얼른 이 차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저희 왓차 좋은 차들 많이 가지고 와서 우리 고객님들 다른 데 가셔가지고 허위 매물에 피해보는 일 없도록 계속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기 전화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